어, 안녕하십니까. 김종일 목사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기독교 신앙 길라잡이 두 번째 시간으로 어, 하나님을 어떻게 체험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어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우리가 어떻게 하면 어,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좀 더 어, 구체적으로 알 수 있을까요? 어, 사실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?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연구를 통해서, 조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하나님의 그 세계는 체험을 통해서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체험을 해야 되는데요. 자, 예를 들면 여기 이제 사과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사과의 그 맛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사과의 맛을 증명하려면 맛을 체험해야 됩니다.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가 체험을 해야 되는 것이죠. 어, 그래서 저는 그 하나님의 체험하는 어, 그러한 길을 한 세 가지를 어, 제시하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첫째는 어, 예수님을 통해서입니다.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을 가장 잘 드러내신 분입니다. 어, 요한복음에 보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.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입니다. 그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, 예수님을 말합니다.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아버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내셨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의 그 말씀, 예수님의 삶, 예수님의 죽음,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잘 알면은, 그리고 묵상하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더 이해하게 되면, 그러면 우리는 그 하나님을 더 깊이 체험할 수 있겠습니다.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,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. 이 길은 바로 하나님을 향하는, 하나님을 통하는, 하나님께 가는 그런 길이다. 이렇게 어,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로는 기도와 묵상입니다. 명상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는데요. 깊은 기도와 그 묵상으로 우리가 많은 신비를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. 참 이게 중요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기도와 묵상으로 신비를 체험한 바가 있습니다.
어, 제가 한 칠 년여 전에 어, 이제 신학교 공부를 시작하면서 어, 이렇게 기도와 묵상하는 가운데 이렇게 말씀을 더 이렇게 깨닫게 되고 어, 참 마음에 이 감격과 그 기쁨 이런 것이 많이 생겼습니다. 예, 그러면서 이제 어, 제 몸에 어떤 변화가 오게 되었는데요. 어, 그 전에 제가 그 위장질환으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어, 소화가 안 되고 항상 배탈이 잘 나고, 어, 참 그래서 그 너무나 그 힘, 어, 수십 년 동안 고생을 했는데요. 이러한 그 신비를 어, 체험하고 난 이후에 어, <clears throat> 그러한 몸의 그 어떤 병이 어, 떠나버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도 저는 그 위장으로 예, 고생을 하지 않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기도와 묵상이 어, 참으로 이 하나님의 그 신비를 체험하는데 어, 아주 필수적인 것이다. 이렇게 어, 말씀을 드려봅니다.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로는 이 하나님의 체험은 이 사랑의 실천으로 가능한 것입니다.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. 어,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, 이렇게 말씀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이죠. 어, 제 친구의 이야기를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. 어, 대학 일 학년 때, 어, 이 친구는 그 미국인 그 선교사하고 예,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. 근데, 어, 성경을 배우고자 그런 목적이 아니고, 어, 영어 회화를, 어, 배우려고 했던 것입니다. 그래서 전혀 신앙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그해 여름방학 때 이 선교사님하고 같이 이제 여행을 다니게 되었는데, <clears throat> 어, 여행을 하면서 이제 그 심한 그 설사병을 만났습니다. 그래서 막 토하고 막 설사를 하고 그래서, 어, 탈수에 빠지고 탈진하고 막 이랬는데, 어, 이 선교사님이나 또 같이 갔던 그런 일행들이 얼마나 그 극진하게 간호를 해주고 부축하고 또 약을 사다 주고 기도해주고 이런 체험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, 어, 이 친구가, 어, 마음이 참 그렇게 그 어떤 감동이 오더랍니다. 야, 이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인데 그 예수를 믿는 사람이 이렇게 참 그 사랑이, 어, 이렇게 그 참, 어, 넘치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그 사랑하면서 살 수 있도록, 어, 뭔가 그 이렇게 이끌어주는 그런 존재가 예수님이라면은, 어, 그 예수님을 내가 믿어야 되겠다. 이렇게 그, 그런 마음이 들더랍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그때, 어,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.
어, 그리고 이후로 이제 지금까지도 계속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고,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, 많이 이렇게 그, 어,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사랑의 실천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하나님의 본질은 사랑이므로, 하나님의 본질은 사랑이므로 사랑함으로써만 하나님을 깊이 체험할 수 있다. 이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. 첫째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체험하기, 그리고 기도와 묵상을 통해서 체험하기, 그 다음에 사랑의 실천으로 체험하기, 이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모두 이렇게 이런 그 하나님의 체험이 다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히 계십시오.